이제 두 번째 시선을 알아볼 텐데요.
네.
시선이 아주 남다른 분입니다. 어떻습니까, 정명섭 작가님?
설록화 먼저 한번 보실까요?
요즘 설록화 재밌어.
자, 이 그림 어떤 걸 상징하는 것 같으세요?
네.
뭔가 화가 많이 난 것 같은데요?
뭔가 조정하는 느낌인가?
이번에 준비한 이야기의 핵심 키워드는 바로 가스라이팅입니다.
네. 가스라이팅.
오, 가스라이팅.
가스라이팅.
보통 천추태후라고 하면은 어떤 이미지 있으세요? 앞에 설명 듣고 드라마 이렇게 나오면 네.
악녀. 막 약간 독재자 약간 이런 느낌 있어요.
네. 근데 저는 반대로 천추태후가 가스라이팅을 당했다라고도 생각할 수 있는 부분으로 좀 추리를 해봤습니다.
가스라이팅을 당했다.
누구한테?
누구한테?
천추태후를
아까 속전속결 브리핑에 나왔던 특이한 이름 기억나세요?
아, 아까 전에 그 나왔던
섭정.
네.
아, 섭정 말고.
섭정이.
저 너무 신기했었어, 이름이. 김치? 막 그래가지고 신기했던. 김치양.
김치양이면 여자분이네요.
여자분 김치양.
미스 김치.
네, 미스 김치.
네.
<laughs>
김치양은 바로 천추태후의 두 번째 남자였습니다. 태후가 경종의 세 번째 부인이었을 때 5명이었다고 했잖아요. 이 중에 유일하게 아들을 낳았어요.
그러면 엄청난 총애를 받잖아요, 왕의.
그렇죠.
보통 그때 되면은 거의 인생 역전하지 않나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대박 나고.
맞아요, 맞아요.
다른 사람들한테는 기회가 없었어요. 남편이 일찍 죽었거든요.
이제 아들이 2살 정도 됐을 때 이제 남편이 죽고 거기다가 이제 천추태후는 당시 왕은 또 자기 아들이 아니라 딴 사람, 자기 친오빠가 왕이 됐기 때문에 그러니까 남편이 죽고 자식만 이렇게 있는데 또 자기가 살던 집에선 나가야 돼.
서럽다.
그때가 불과 20살도 안 될 때였죠. 이제 천추태후 인생을 뒤흔들 제가 이제 가스라이팅의 가해자라고 불렸던 이 남자가 바로 등장합니다.
네.
아까 김종민 씨가 얘기했던 그 특이한 이름 바로 김치양입니다.
김치.
아들이 태어나고 왕비긴 했지만 아직 어린 나이기 때문에 사랑과 기침은 절대 참을 수가 없거든요.
와, 이거 뭐 정말 닭살돋는 사랑과 기침
네, 절대로 참을 수가 없죠. 천추태후에게도 기침과 같은 사랑이 찾아온 거죠.
아, 참을 수 없어요. 하긴 이게 나이가 굉장히 막 열정적인 나이예요.
어리잖아. 그니까요. 맞아, 맞아.
자, 근데 이게 또 생각해 보면 그렇잖아요. 이게 제가 진짜 궁금한 건 보통 이렇게 언제 처음 만났냐, 어떻게 만났냐,
네.
아, 그렇지.
어디 거기가 카페였냐, 클럽이었냐, 어디였냐.
그러니까 이게 이제 역사의 가장 큰 문제점이에요.
네.
역사에는 남의 연애에 관심이 없거든요.
아, 그거 안 나왔구나, 자료가.
네. 그러니까 나중에 김치양이 일정 영역에 올라간 것과 관련된 기록은 비교적 자세한 편인데 둘이 어떻게 만났는지 이 부분이 기록으로 남아있지 않습니다.
연애한 것만 네.
그래서 몇 가지 이제 자료를 통해서 추측을 해보는데 대체로 김치양하고 천추태후는 집안 관계상 알고 있었을 가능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원래부터.
그러니까 황주라는 집안하고 연결되어 있는 가문과 그 옆에 동네 동주라는 집안하고 연결되어 있는 가문, 이런 것들하고 연결이 돼서 뭐 바깥 외자를 써서 외족이다 이런 표현이 나오거든요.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잘 알고 있었던 것 같은데 문제는 이 김치양과 또 천추태후가 어울리는 걸 보는 누가 굉장히 불쾌했죠.
응?
친오빠.
왜요?
태후인데 왕후인데 그런데 또 외간 남자를 만난다고 하니까 불쾌했을 거 아니에요.
왕비가 그래도 왕실의 어른인데.
그렇죠.
네, 이게 괜히 이게 소문이 나고 이러면 자기 위치까지.
자기 친여동생이거든요.
친여동생이에요. 그럼 이제 김치양은 또 참을 수가 없어요.
네.
또 천추태후는 만나고 하고 싶어 하고.
와, 이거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뭔가 방법을 쓰는 겁니다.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김치양이 또 승려로 변장을 해서 들락날락했다.
저는 좀 궁금한 게 아까 동생은 하면 안 되는 사랑을 좀 심각하게 했는데 또 우리 천추태후는 요부라고 하니까 다른 이야기가 또 있는지 좀 화끈한 얘기, 센 얘기, 좀 자극적인 거, 매운 거 마라.
더 이상 자극이 더 필요해요?
<laughs> 지금 필요하거든요.
가비양을 위해서 매운맛, 사랑의 증거를 가져와 봤습니다.
네. 네.
모니터 한번 보시죠. 네.
증거가 있어?
그럼요. 자, 여기 대보적경이라는 이제 그 사경, 그러니까 경전을 베낀 건데 거기에 보면 그 두 사람의 이름이 그대로 나와 있어요.
네.
여기 보시면 김치양, 왕태후, 황보씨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러니까
둘이 같이 저 큰 작업들을 같이 시작을 했다. 우리 둘이 같이 했다. 요거를 이제 여기다가 하는 거예요.
특히 정신과에서도 보면 스트레스 수치를 쭉 보면 1위가 바로 사별이에요. 다 무너진 상태에 지금 김치양을 만났어요. 그럼 그 자리를 김치양이 들어왔다라고 보시면 과연 쉽게 이 사람하고 헤어질 수 있을까요? 만약 여사친을 좋아하는데 그 친구가 애인이랑 헤어졌을 때를 공략하라는 말도 있어요. 그러면 쉽게 그 사람의 마음을 얻을 수 있다라는 거죠.
때.
아마 천추태후도 이렇게 힘들고 불안한 시기에 김치양을 만났기 때문에 그 자기의 남편의 빈자리 그리고 아들의 빈자리 이런 빈자리들을 김치양이 친구처럼 남편처럼 다 채워줬기 때문에 정말 찐사랑으로 느꼈을 것 같아요.
찐사랑이네 그래도.
근데 지금 얘기한 거를 들어보면 가스라이팅이 연상되지 않나요? 어떤 사람이 심리적으로 지배를 잘하느냐, 나쁜 사람이 심리적으로 지배를 잘해요.
네.
그러니까 그런 뭐 왕후 뭐 이런 걸 떠나서 이걸 남성과 여성으로 놓고 보게 되면 전형적인 남성의 가스라이팅이 시작될 수 있는 지점이 생기는 거죠. 그리고 이게
무섭다. 이렇게 접근하니까 너무 무서운데요.
그치.
그리고 이게 만약에 딱 했다가 이 사람이 나쁜 남자야 라고 여성이 판단해서 헤어지면 되거든요.
네.
근데 천추태후에게는 그럴 기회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이 성종, 친오빠죠. 친오빠가 천추태후랑 김치양의 관계가 깊어진 걸 보고 김치양을 멀리 귀양을 보내버려요. 두 사람을 그러니까 반강제로 헤어지게 만들었는데
이게 또 떨어지면 더 애틋해지는 거죠.
맞아.
이 사람이 이게 반강제로 떨어져 나가게 되니까 이 사람의 좋은 지점만 기억하게 된 거예요.
와,
그래서 그 시점에 있는데 몇 년이 지나고 성종이 죽고 그 다음에 천추태후의 아들 목종이 즉위하게 됩니다.
최악이다.
네.
고려의 7번째 임금이었죠. 자기 아들이 왕이 됐으면 제일 먼저 뭘 하고 싶겠어요?
데려와야죠.
데려와야지, 맞아 맞아. 다시 만나야지.
아니 그럼 그때까지 그러면은 천추태후하고 김치양하고 그렇게 막 오랫동안 떨어져 있었던 거예요, 계속?
사랑이라는 거는 그런 물리적이나 시간적인 거리는 한순간의 먼지 조각에 불과해요.
원래 아니 원래 뭐?
김치양은 이제 이렇게 떨어져 있던 시간을 보상받기 위해서 당당하게 이제 컴백을 했고요.
네.
개성으로. 그다음에 또 목종이 자기 엄마, 저기 목종이 보기에도 어머니가 얼마나 안쓰럽고 불쌍하겠어요. 그래서 어머니가 살 수 있는 집을 하나 지어주게 됩니다. 그게 바로 이제 천추전이라는 곳이고요.
천추.
우리가 이제 천추태후라고 부르는 게 정식 명칭 이런 것보다는 천추전이라는 것에서 좀 연관이 된 거죠.
네. 천추태후한테 지어준 그 집의 이름이 결국 천추태후를 우리가 천추태후라고 부르는 이름이 된 거예요.
네, 맞습니다.
그렇죠. 천추전에 사는 태후.
네.
그래서 천추태후예요?
이거를 천추태후. 예, 이렇게.
아, 그러면 네.
여기에서 딱 그쳤으면은 그냥 그 고려의 희대의 러브스토리, 애틋함 뭐 이런 걸로 딱 남았을 텐데 아들이 왕이 딱 올라갔을 때 천추태후의 태도가 여느 왕태후하고는 달랐다는 겁니다.
네.
여기서부터 시작이구나.
네, 그러니까 자기 아들이 18살이면 아드님께서 이 나라를 잘 이끌어 주십시오 이러고 물러나야 되는데 제가 좀 예전에 들은 바가 있으니 가르치겠습니다.
이제 시작이다.
제가 한번 이끌어 보겠습니다. 이런 톤으로 끌고 갔던 거예요.
아니 근데 뭐 엄마니까.
섭정을 안 했겠다.
그게 섭정이었구나.
섭정을 시작한 거죠. 이제는 목종도 어머니 눈치를 보고 그리고 오랫동안 기다려왔던 김치양을 만났고 그러니까 굉장히 버라이어티하게 복잡한 방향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네.
두 사람이 사랑에 빠진 정황 얼마나 대단한지 황재성 씨가 한번 멋들어지게 읽어봐 주시겠습니까?
네. 네.
관리의 인사권이 모두 김치양의 손에서 나오게 되어 그의 친척과 일당들이 온통 요직을 차지하였으며 세력이 온 나라에 끼쳤고 뇌물을 공공연히 챙겼다.
오빠인 성종이 아들이 없었거든요. 만약에 거기에 아들이 있었다면 자기의 아들한테 순서가 안 왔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어느 정도 내 아들이 후계자가 될 거라는 생각을 이미 이전부터 하고 있었으니까.
헤어질 때쯤에 조금만 기다려. 우리 아들이 왕이 되면 우리 다시 만나자 이렇게 하고 그때만 기다린 거죠. 그래서 아 천하가 열렸다 해서 다시 이제 들여오고 뭐 관직에 다 올리고 뭐 친척들 다 모여가지고 아주 그냥 악당처럼 행동을 한 거겠죠.
여기서부터 이제 저의 관점이 들어가는 건데 금지된 사랑을 시작했을 테니까 이게 얼마나 열정적이고 짜릿했는지는 당사자들도 너무 잘할 거야. 그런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어느 순간부터 저는 김치양이 가스라이팅이 들어가지 않았나.
그러겠네.
김치양 시선에서 이 사랑을 볼게요. 여기 보면 밤낮으로 같이 놀아났다고 했잖아요.
네.
어울렸다고 했잖아요.
네.
그거는 가스라이팅의 첫 번째가 통제가 시간 통제거든요. 너 어디서 뭐 하고 있었어? 지금 카톡으로 왜 일이 안 없어져?
오, 맞다.
어떻게 보면 뭐 같이 서로 좋아해서 만나는 것도 있긴 하겠지만 김치양이 일종의 자기 옆에 두고 통제를 가하려고 했던 게 아니었을까라는.
야, 작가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또 그럴싸하기도 한 것 같아요.
그런 거, 예.
그 다음에 김치양 입장에서는 이 사랑에 찐사랑에 목숨을 걸어야 될 또 하나 이유가 있었죠. 바로 두 사람 사이에 아들이 태어났던 겁니다.
아, 아들이 있었어요?
왕위의 목종이 지금 있잖아요. 그 둘 사이에 아들이 있는 거는 뭐 아무 소용이 없지 않습니까? 무슨 소용이에요?
그렇지. 왜냐면 어차피 목종의 아들이 왕이 되는 거예요.
현재 왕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보통 상황이면 지금 얘기하신 게 맞아요.
네.
목종의 아들로 왕위를 이어가야 되는데 당시 이제 그 마지막 말년까지 보면 한 30살 넘도록 목종이 자식이 없습니다. 그리고 여러 정황으로 볼 때 자식을 더 못 낳을 거다라고 보는 거죠.
못 낳게
그러면은 그 후사의 선택지가 두 개예요.
1번.
하나는 뭐냐면 저쪽에 내가 지금 중으로 보내놓은 조카.
그래.
그 하나를 선택할 수가 있고요.
네.
예, 2번 목종과는 다르지만 내 아들. 여러분은 뭘 선택하시겠어요?
그럼 2번이네.
그 김치양을 언제부터 그러면은 천추태후에게 가스라이팅을 좀 시작했을까요?
제가 보기에는 천추태후와 헤어지고 나서 다시 돌아올 때쯤에는 아마 김치양은 속으로 뭔가 작정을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 그리고 이제 둘이 강력하게 사랑을 하면서 결합이 되지 않았을까라고 추측을 해보고 있습니다.
사실 제가 얘기를 계속 들으면서 꼭 하고 싶었던 말이 한 가지가 있는데요.
네.
이 가스라이팅이 사실은 심리적인 지배거든요. 근데 이거하고 사랑하고는 또 다른 별개의 문제거든요. 그래서 이 지점을 좀 명확하게 제가 좀 지적하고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근데 정명석 작가님 말씀은 그건 것 같아요. 천추태후는 진짜 사랑을 했다. 그걸 이용해서 김치양이 가스라이팅을 한 거다.
김치양이 나쁜 남자.
자, 우리 남녀의 뒤틀린 사랑과 또 모성애, 권력욕 이런 것들을 얘기를 했는데요.
네.
가스라이팅 얘기를 들으니까 또 그럴싸하기도 하고 왠지 좀 씁쓸합니다.
네. 네.
네.
김치양은 어떻게든 이제 천추태후를 조종하기 위해서, 그게 이제 권력욕이기도 하고 생존욕이기도 한데, 저는 천추태후가 자신이 감정을 솔직하게, 그다음에 자신의 삶을 그대로 살아가려고 노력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가장 이상적인 여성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 이야기를 좀 정리하고 싶습니다.